우리가 살아오면서 꼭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먹어야 될 음식이 있고요. 또 입어야 될 옷도 있고요. 거쳐야 될 집도 꼭 필요하죠. 그러나 문명이 발달되면서 이런 의식주 외에 필수품들이 참으로 많아진 것 같습니다. 없어서는 안 될 것들이 참으로 많이 생겨나게 되었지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자동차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동차. 이천이십이 년 통계에 보니까 대한민국 승용차의 대수가 이천만 대가 넘는다고 합니다. 게다가 화물차라든지 승합차를 포함하면 약 이천오백만 대의 자동차가 이 땅 대한민국에서 지금 굴러다니고 있는 거예요. 이 자동차는 고속으로 달리는 그런 기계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위험 요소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안전한 차를 우리는 제일 먼저 선택하고 고르게 됩니다. 단단한 차, 튼튼한 차 참 선호하죠. 왜냐하면 단단해야지만이 내 생명을 보호하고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과거에는 단단한 차를 선호했던 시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최근에 연구에 의하면 이 단단한 차가 안전한 차일까라는 것에 의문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차가 단단하면 찌그러짐은 덜할 수 있겠지만 단단한 차가 때로는 흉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차는 단단해요. 근데 상대방 차는 약해요. 그러면 부딪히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단단한 차가 그 약한 차를 완전히 찌그러뜨리겠죠. 그래서 요즘에는요, 안전한 차는 어떤 차인가? 찌그러지지 않는 차가 아니라 잘 찌그러지는 차라고 합니다. 충격을 흡수하는 차가 안전한 차이고, 그 충격 흡수로 말미암아 그 안에 있는 운전자도 보호하는 그런 시스템을 많은 자동차 연구가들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자동차와 비슷합니다. 살아가다 보면요, 크고 작은 사건, 사고들이 늘 끊임없이 발생되게 돼 있죠. 그때 우리는 그 사건 가운데에, 사고 가운데에 강함을 가지고 이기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강하면 내 외적인 모습은 충격을 안 받을 수 있지만 강함을 통하여 상대방이 크게 다칠 수도 있고요. 강함을 통하여 내 겉모습이 아니라 내 속사람이 크게 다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법칙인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한없이 약한 인간들 아닙니까? 아무리 강해 보여도요, 강한 척 해도요, 우리의 실상은 약합니다. 우리는 코끝에서 호흡이 사라지는 순간 죽을 수밖에 없는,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연약하고 나약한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강한 척을 하는 것이죠. 강함을 통하여 나를 지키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이 강함이 사람들 앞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도 강한 척을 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바로 무엇인가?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강함을 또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강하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굴복하는 것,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원하시는 모습으로 내가 변해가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인데, 나는 이런 것을 원하니 하나님 이렇게 하십시오. 나는 이러한 삶을 꿈꾸고 있으니 하나님 내 뒤에 따라오시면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면서 하나님을 나한테 맞추려는 그런 신앙의 교만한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교만한 것이 무엇인가? 뭐 돈이 많고 뭐 출세하고 이것이 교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됨을 인정하지 않는 것, 하나님 앞에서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지 않는 것이 바로 교만인 것입니다. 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위기를 우리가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서 어떻게 준비하는가, 무엇을 준비하는가 참으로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들려주셨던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셨던 내용을 다 간과한 나머지 그들은 이제 초대형 사고를 맞이하게 된 거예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서 멸망당하였고요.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초토화가 되는 끔찍한 사고를 경험하게 됩니다. 대형 사고가 난 거예요. 이제는 뭐 사람 한두 명이 죽는 사고가 아니라 민족 전체가 무너지는 초대형 사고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 사고 이후에 사고의 원인, 사고의 결과, 수습 대책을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에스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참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면, 어떻게 하면 인생 가운데에 이런 사고를 우리가 막을 수 있을까, 사고를 이겨낼 수 있을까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너진 삶, 실패한 삶의 자리에 오셔서 우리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겠다라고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 절망의 현장에서, 그 고통의 현장에서, 아픔의 현장에서 다시 나와라. 교통사고가 난 그 자리에서 울고만 있지 말고, 그곳에서 후회만 하고 있지 말고 다시 나와 함께 새로운 역사를 펼쳐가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우리가 성경을 원어를 좀 봐야 돼요. 굳은 마음이라는 것은 의역입니다. 그러니까 원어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바라볼 때 돌이 됐다는 거예요. 돌. 딱딱한 돌이 됐다는 거예요. 너의 마음이 지금 돌로 가득 찬 그런 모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런 돌과 같은 마음에서 어떤 마음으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이 부드러운 마음도요, 원어적으로 보면 살이에요, 살. 고기, 살덩어리, 피부. 그러니까 살로, 돌을 살로 만들어 주시겠다. 이 돌과 같은 마음을 주님께서 살과 같은 마음으로 바꿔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의 피부 조직이 돌처럼 될 수 있을까요? 있습니다.
이 피부는요, 혈액순환이 되지 않고 신경이 다 끊기는 순간 이 피부가 어떻게 되냐면 각질이 됩니다. 각질. 각질이 되면서 이것이 딱딱해지고 날카로워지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바라보실 때 너희들 가시와 같이, 넌 날카로운 부리와 같이, 뿔과 같이 지금 너희의 그 살이 이제는 생명력이 없는 사람을 아프게 하고 찌르는 그런 공격 무기와 같이 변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너무 돌처럼 굳어져 가지고 이 돌처럼 굳어진 마음끼리 부딪히니까 하나가 깨지던지 깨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겉모습은 멀쩡하지만 속사람이 병든 상태로 살아가고 있는 심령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가정에서도 그러한 일들이 많고 교회에서도 많고 이 세상 가운데 돌처럼 굳어진 마음끼리 계속 부딪히다 보니까 상처로 얼룩진 삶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혹시 메마른 심령이 있지 않습니까? 나는 왜 이렇게 공격성이 강할까? 나는 이렇게 상처를 잘 받을까? 어쩌면 상대가 돌처럼 나에게 다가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내 마음도 돌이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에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너희 마음을, 돌과 같은 마음을 이제 살과 같은 마음, 돌이 살로 되는 놀라운 역사를 소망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죠. 그래서 주의 성령의 역사가 필요한 거예요. 성령을 통하여 날마다 나의 마음을 드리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돌 같은 나의 마음, 공격성이 강한 나의 마음, 상처를 쉽게 받는 나의 마음, 모든 돌과 같은 나의 마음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이 돌과 같은 나의 마음을 살과 같은 마음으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꿔 주옵소서 소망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고 또 한 주간 그런 갈망을 통하여 성령의 위로하심과 도우심을 경험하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